제가 중요한 퀴즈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50여 년 전까지는 결혼한 부부에게 이 일은 가장 쉬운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50년이 지나서 오늘날 결혼한 부부에게 이 일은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일이란 무엇일까요? 예? 출산과 양육. 그러면 우리 어르신 시대는 이 일이 어찌 가장 쉬웠는가? 그 시대는 아들이 태어날 때 지 먹을 것을 다 가지고 태어났어요. 그렇지요? 어제 우리 교우 중에 시어머님이 104세로 권사님으로 교회에 충성하시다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아들만 5명, 큰아들이 80대, 자손들이 빵빵해요. 근데 그 시대는 결혼해서 단칸방에 부엌도 없이 살면서 5명, 7명, 10명 쑥쑥 낳고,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그 시절에서 초특급 10대 강대국이 될 때까지 다 잘 먹고 잘 살았어요. 왜 그렇죠? 그 시대 태어난 사람들은 다 지 먹을 것을 어떻게 했어요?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근데 요즘 애를 낳으면 지 가질 것 가지고 태어나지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웬만하면 시집장가를 안 갑니다. 그런데 어떻게 눈이 맞아가지고 드디어 시집장가를 가기로 했는데 또 깨져요. 합의사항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가장 중요한 합의사항은 남자는 아들 하나는 낳자, 여자는 안 낳자. 이 합의사항이 안 이루어져 가지고 깨집니다. 제가 언젠가 결혼식을 주례하게 되었습니다. 주례가 끝나고 기도를 할 때 그냥 온 힘을 다해서 이 가정을 축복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가정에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고 야곱의 자손의 복을 주셔서 자손만대 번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데 신랑 신부 얼굴이 완전히 가버렸어요. 끝나고 와서 항의하더라고요. 우리는요, 애 안 낳기로 했거든요. 근데 목사님 기도 때문에 실수로 낳으면 책임지시오. 그 뒤로 주례 부탁을 받으면 살짝 물어봅니다. 결혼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살 것인지, 애 낳을 거냐 안 낳을 거냐 먼저 물을 수가 없잖아요. 일본 생활을 한참 본 다음에 부모님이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그리고 애기는 어떻게 생각하는지 묻고, 생각이 없다, 안 난다 그러면 절대로 아브라함의 복, 야곱의 복을 구하지 아니합니다.
예, 양육이 진짜 어려운 시대가 됐어요. 요즘은 총각이고 처녀고 40 될 때까지는 노총각도 없고 노처녀도 없어요. 몇 될 때까지? 예. 이제는 보편화 현상을 보여준단 말이죠. 그만큼 양육이 어려운 시대입니다. 유명한 영국 수상인 윈스턴 처칠이 현직 수상으로 있을 때의 일입니다. 한 신문사에서 이렇게 유명한 윈스턴 처칠을 가르친 스승들, 선생님들 자세히 조사를 해서 인터뷰하고 기획 기사를 했습니다. 제목이 위인 윈스턴 처칠을 만든 스승들. 그런데 당사자인 윈스턴 처칠도 그 신문을 보고 자기 기사인 만큼 상세하게 진지하게 탐독을 했습니다. 근데 읽다 보니까 아니에요. 이거 아닌데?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안 되겠구만. 그래서 윈스턴 처칠이 메모를 작성해서 신문사에 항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내용이 이렇습니다. 귀 신문사의 조사에 치하를 보냅니다. 그러나 나의 가장 중요한 스승 한 분을 빠뜨렸습니다. 그분은 바로 나의 어머니입니다. 나는 유치원에서부터 대학까지 많은 선생님을 만났고 많은 교수들로부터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리 중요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나의 나됨에 결정적 역할을 해주신 분은 바로 어머님입니다. 선생님들은 나에게 지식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나에게 사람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선생님들은 자기 나름의 뜻이 있어서 교육을 했습니다마는 어머니만은 진정으로 사랑으로 가르치신 최선의 교육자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인물의 뒤안길에 반드시 위대한 어머니가 계십니다. 어머니의 뜨거운 눈물, 간절한 기도, 헌신적인 사랑은 어떤 스승과도 비교 불가능한 은혜의 선물입니다. 역사적으로 기독교의 교리적 기초를 쌓았던, 기독교의 이 조직신학의 기초를 완성했던 인물을 성 어거스틴이라 말합니다. 그런데 그는 젊은 시절 대단히 방탕한 삶을 살았고 이교도였던 마니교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어머니 모니카는 아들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가장 먼저 새벽마다 강단에서 기도했던 여인이 모니카였습니다. 그때 담임 목사였던 암브로시우스, 그 시대 유명한 설교자였던 암브로시우스가 모니카를 향하여 묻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시오? 내 아들이 이만저만해서 방탕하고 내 아들이 이만저만해서 마니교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의 기도를 결코 멸시치 아니할 것이요, 암브로시우스의 격려의 말씀이었습니다. 결국 성 어거스틴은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회심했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고 위대한 성자가 되었고 기독교 신학의 초석을 깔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어거스틴을 지칭할 때는 성 어거스틴, Saint Augustine이라 말하죠. 어머니의 특별한 은혜였습니다. 영국의 기독교 역사를 보면 종교개혁 이후 18세기에 들어서서 영국 교회가 복음의 능력을 상실했습니다. 교회가 일종의 사교장으로 전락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교회 가면 영적으로 냉랑하고 공허한 교회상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요한 웨슬레는 영국 전역을 말 타고 다니면서 열심히 복음을 전도했고 설교 사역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가 50여 년 동안 하루 평균 2번을 설교를 했습니다. 그는 약 230여 권의 기독교 저술을 남겼던 전무후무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동생이었던 찰스 웨슬레는 하나님으로 특별히 찬송시의 은사를 받았는데 평생 동안 5,000곡을 작곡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성가대원도 존경해요. 매주 성가연습에서 한 곡이 얼마나 얼마나 힘들어요. 그런데 요한 웨슬레의 동생 찰스 웨슬레는 몇 곡을 작곡했다고요? 5,000곡. 놀래질 않아. 몇 곡? 5,000곡. 그런데 이 기독교 역사상 하나님께 쓰임받은 위대한 인물 찰스 웨슬레, 요한 웨슬레의 뒤안길에 헌신적인 어머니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세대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머니와 아버지, 부모의 헌신적인 기도 뒷받침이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부모로서, 교사로서, 어머니로서, 아버지로서 여러분의 자녀들을 위해서 어떻게 헌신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는 역사상 전무후무한 인물 모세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모세는 그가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 전 역사를 통해서 가장 암울하고 어두운 시대에 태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태어났을 때 이스라엘 전 백성은 애굽 사람들의 노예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는 노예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애굽 왕 바로는 이 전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살시켜다 민족 자체를 지상에서 없애버리고자 계획했던 위기의 시대였습니다. 그는 히브리인의 남자가 탄생하들 남아가 태어나거든 산파들에게 죽이라고 이미 명령을 했고, 만약에 실수로 살아남다 한들 나일 강가에 던져서 죽일 것을 모든 히브리 민족의 어머니 아버지들에게 이미 명령한 상태였습니다. 자, 모세 어머니 요게벳은 어떤 인물입니까? 신분이 노예지요.
여성으로서 경제력이 없었지요. 또한 사회적 발언권이 약했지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철저히 따랐던 인물입니다. 히브리 11장 23절에서 보면은 믿음으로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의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 애굽의 황제는 사람을 죽일 권세, 살릴 권세가 있었습니다. 강력한 절대 권력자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했기 때문에 임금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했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의 백성의 아들로서 모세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임금이 무엇라 명하든 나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한 생명을 보존하겠습니다 하고 아기를 살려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손에, 하나님의 위대한 손길에 자신의 삶을 드린 것입니다. 오늘 성가대에서 아주 우렁차게 찬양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삶을 드리라 외치지 않습니까? 그렇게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은 하나님의 손에 자신의 생명과 결정을 맡기게 된 것입니다. 문제는 석 달이 지났습니다. 아기가 그래요. 태어나면 힘이 약하지요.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면 튼실해지지요. 석 달이 지나니까 울어도 우렁차게 울지요. 도무지 숨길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사오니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께 묻고 물었습니다. 모세 부모가 가진 신앙의 첫 번째 특징은 절대 권세자의 명령을 두려워하지 않고 살아계신 하나님만 두려워하는 믿음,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신앙하는 믿음, 이것이 첫 번째 특징이었죠. 우리는 교회 생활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을 잘 사용하시는가 물으면 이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그래도 세상에서 권세 있는 자를 쓰시는 것 같다. 그래도 세상에서 힘인 자를 쓰시는 것 같다. 그래도 세상에서 재력가를 쓰시는 것 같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힘 있는 자를 쓰실 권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하나님은 세상에서 아무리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신분이 비록 노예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버림받은 존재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그가 하나님만을 신뢰할 때, 세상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 하나님은 그의 신분에 관계없이, 그의 소유와 관계없이 그 인생을 소중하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은 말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심이라. 우리는 아무리 세상에서 권세가 있다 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에서 고관대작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세상에서 유명 인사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 못하게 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소유를 통해서 권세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권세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물들을 소중하게 사용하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연세대학교 총장 중에 백낙준 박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이름이 백사경. 문제는 태어나면서부터 시각장애인이었어요. 그 시대 시각장애인은 1800년대 후반 아무것도 할 일이 없었습니다. 안 보이니까 거렁뱅이 신세였습니다. 그래서 자식들 먹여 살려야 되니까 어찌하노 거리에 좌판을 놓고 점치는 일을 했습니다. 점쟁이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전도사가 와서 계속 외쳤습니다. 당신 영혼과 후손들의 장래를 생각해서 점쟁이 생활을 청산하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아니, 누구 생계를 막으려고 그래요. 아버지 백사경 씨가 이 전도자를 야단을 쳤습니다. 멀리 쫓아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밤에 잠만 자려고 그러면 이 전도자의 음성이 울리는 거예요. 당신의 영혼과 후손들의 장래를 생각해서 점쟁이 생활을 청산하시오, 청산하시오, 청산하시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시오, 구원받으시오, 구원받으시오. 아니, 잠을 잘 수가 없네 이게. 그래서 다음날 교회로 쫓아갔습니다. 목사님을 만났습니다. 예배를 드렸습니다. 온 가족이 예수 믿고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날부터 착파하고 신앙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때 교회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 박연순 집사가 남편과 의논을 하고서 조상부터 물려받은 논이 딱 서마직이 있었는데 전재산인데 이걸 탁 팔아가지고 교회에 바쳐버린 거예요. 당시 교회를 이끌어가는 미국인 선교사 맥퀸 목사님이 보니까 이게 형편무인지경에 남편은 봉사지, 그렇지 않아도 생계 유지를 좌판 놓고 점을 쳤는데 그것도 예수 믿는다고 착파해버렸지. 유일한 재산 서마지기 팔아가지고 바쳐버렸지. 어떻게 사냐고. 그래서 맥킨 목사님이 그거 다시 돌려줄 테니까 이거 교회는 받을 수가 없습니다. 아닙니다. 난 하나님께 바쳐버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백사경 집사와 박연순 집사를 교회 사찰로 임명을 해서 도와준 것입니다. 평생 동안 교회를 섬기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아들 백낙주는 조사로 삼았어요. 조사, 조력자. 그 당시 선교사님들은 한 교회를 이끌어갔을 뿐만 아니라 전국을 다니면서 전도사역을 했습니다. 교회를 비울 때가 많았습니다. 그때마다 예배를 인도하고 설교를 하고 교회를 돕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에 연락을 해서 유학을 보내서 뒷받침을 하고 1930년대 예일대학교 대학원 박사학위를 받고 한국에 돌아온 것입니다. 그때는 박사가 아주 귀했어요. 연세대학 총장을 했습니다. 교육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기독교 교육의 기틀을 잡고 이 전국 교육의 초석을 깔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심지어 논 서마지기밖에 가지고 있지 않는 세상을 볼 수 없는 점쟁이를 사용하셔서 그의 아들을 소중하게 들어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쟁이를 전도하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왜 어려울까요? 점쟁이는 점을 칠 때 자기 생각으로 점을 치는 게 아니고 귀신의 영을 받아서 점을 친단 말이죠. 그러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귀신의 영이 있어요. 저는 어린 시절 부모님이 안 믿으시기 때문에 연초가 1년을 결정합니다. 연초 먹통 정진을 향해서 나아가가지고 점괘를 봤는데 올해는 물이 문제로다 하면 그 해는 도무지 해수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좋은 변산 해수욕장, 선유도 해수욕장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전혀 안 간 것을 아니고 어머니 몰래 몰래 다녔죠. 그런데 이 먹통 점쟁이가 점괘를 넣는데, 아이고 당신 큰아들 올해는 산이 문제로다. 그러면 학교에서 천태산 소풍 간다 그러면 그날만큼은 어머니가 일찍부터 따라 나서는 거예요.
어머니 오지 마세요. 창피해요. 그러면 오늘은 소풍 가지 말거라. 왜 못 보내는 거예요? 올해는 아들이 뭐가 문제로다. 산에 가서 미끄러져 죽을 수 있으니까. 아이고, 그렇게 어렵게 살았어요. 그런데 점쟁이들이 점을 칠 때 귀신의 영을 받아서 점을 치기 때문에 예수의 영과 적대세력이 되지 않겠습니까? 전도하기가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전도자가 이 점쟁이를 전도해가지고 위대한 기독교 교육과 한국 교육의 기틀을 만드는 인물을 배출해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4년도에는 한 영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주일학교 선생님이라면 맡은 이 다음 세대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양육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대 기독교 4000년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교육의, 신앙교육의 1번지를 교회 공동체로 보질 않았어요. 신앙교육의 1번지를 어디로 봤을까요? 가정으로 봤어요. 그래서 우리는 가정 안에서 내가 하나님을 온전히 순종하는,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믿음의 삶을 사는 것이 교육에서 아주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주일학교 교사로서 또 자녀를 기르는 부모로서 후세대를 위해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오늘 본문은 모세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 말씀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되는가? 출애굽기 2장 2절 3절 천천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석 달은 숨겼지요. 석 달이 지나니까 너무 우랑차게 울어대니까 숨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준비하고 있죠? 갈대 상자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역청을 바릅니다. 방수액을 칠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나일 강가에 띄우려고 결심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띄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소문이 들렸습니다. 저녁에 7시가 넘어가면 황실의 공주가 시녀들을 데리고 어숙한 곳, 그림자 있는 곳에서 모여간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 아들을 나일강에 띄울 때 어떻게 하면 공주의 손에 들어가게 할 것인가?
500m 전방에서 방주를 띄워봤습니다. 그랬더니 더 멀리 흘러가 버립니다. 300m 전방에서 방주를 띄워봅니다. 280m 전방에서 방주를 띄웠더니 정확하게 물결을 치면서 공주의 손에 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리고 드디어 날을 잡아서 방주를 띄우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그냥 띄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공주가 목욕하는 전방 50m 전방에 딸을 배치를 했습니다. 공주가 목욕하는 것을 구경하라고 배치했을까요? 아니에요. 특별한 사명을 주고 배치를 한 것입니다. 드디어 갈대 상자를 띄웠을 때 그 갈대 상자가 어디로 들어갑니까? 자, 5절 6절 시작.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하고, 그 곁에 누가 있었습니까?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을 위해서 유모를 제공해 드려서 젖을 먹이게 하리까. 이 남자가 세상에 태어나서 첫 아기를 낳을 때 엄청 두려워요. 왜 그럴까요? 내가 얘를 평생 먹여 살려야 되는데, 장성할 때까지 뒷받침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 정신이 바짝 나는 거예요. 근데 할아버지가 돼서 손주를 얻을 때는 하나 두렵지가 않아. 가끔 만날 때 사랑해주고 너무 보고 싶을 때 사랑해주고 용돈 조금만 주면 돼. 양육은 누가 하면 되니까. 누가? 내 책임이 전혀 아니요. 지 자식을 지가 키우는 것이지. 아들이 키우면 되잖아요. 며느리가 키우면 되고. 이 문제가 공주의 문제인 것을 이미 어머니 요게벳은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딸을 배치한 것입니다. 이 아기가, 사랑스러운 아기가 공주의 손에 들어갔을 때 너무 예뻤습니다. 나의 양자를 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양육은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때 한 소녀가 나타나서 좋은 유모를 제가 소개해 드리까. 그러니까 요게벳은 자기가 낳은 아들을 월급을 받으면서 젖을 먹이게 된 거예요. 200만 원 한 달에. 자기가 낳은 아들을 200만 원 월급을 받으면서 모국어를 교육시킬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기가 낳은 아들을 월급을 받으면서 여호와 신앙교육을 시킬 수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중에 지금까지 살면서 지 아들을 매월 월급 받으면서 젖을 먹이고 언어교육을 시킨 사람 들어보셨습니까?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내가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요게벳 어머니의 최선의 헌신을 값지게 받으신 것입니다. 이기풍 선교사님을 기억하시나요? 제주도 최초 선교사고 대한민국 최초 선교사였습니다. 이 한반도의 선교 역사가 시작된 것이 1885년도입니다. 몇 년이라고요? 1885년도에 4월 5일 날 이 연세대학교를 창설한 언더우드와 감리교를 창설한 아펜셀러가 제물포로 들어오면서 최초 선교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2년이 지나서 1907년도 한국교회는 7명의 목사 안수를 배출하게 되는 것이죠. 7명의 목사님을 배출하죠. 그 중에 한 명이 이기풍 목사였습니다. 그는 목사 안수를 받고 1년 후 1908년도 제주도 선교사로 파송됩니다. 제주도에 가보니까 도무지 말이 통하지가 않아요. 제주도 원래 방언이 굉장히 심하거든요. 언어가 안 통합니다. 열심히 언어를 익혔습니다. 그리고 전도를 시작하니까 서양 양귀시를 전도한다고 제주 도민들이 엄청 핍박을 했습니다. 죽일 듯이 돌파매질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멈추지 않고 이기풍 선교사와 부인 윤함의 사모님이 열심히 전력 두고 몸을 던져서 최선을 다해서 전도 사역을 한 것입니다. 4년이 지났습니다. 예수교 장로회 총회 기록이 이렇습니다. 제주도 교인 410명, 예배당 3곳, 기도처소 5곳, 매주 회죽교인 300명, 실로 엄청난 전도 능력을 발휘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예측할 수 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떤 믿음이 필요한가? 첫째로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믿음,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이 필요하고, 우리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떤 믿음의 비전이 필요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복음 전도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믿음을 가질 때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는 복된 백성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 기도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그렇습니다. 우리가 오늘 모세를 통해서, 모세의 부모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신앙으로 무장해야 되는지 보았사오니 성령께서 기름 부어주시고 무장된 백성의 삶에 축복을 누리도록 전능하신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